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초특가 할인 제품 소개 영상을 소개드리는 알리바오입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추천 제품과 할인 정보를 쉽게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삶의 질을 상승시켜줄 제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구매 욕구가 조금이라도 생기는 제품으로 구성하였으니 쇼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삶의 질 상승 꿀템 추천 베스트 5 순위는 화면과 같으며 웰컴 혜택가는 알리익스프레스 첫 주문을 하는 고객에게 주어지는 혜택이니 참고해주시고 제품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미니 휴대용 에어펌프입니다. 자전거 타이어뿐만 아니라 축구공, 튜브 등 바람을 넣을 수 있는 제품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110g의 무게로 아주 가벼우며 100psi 압력까지 줄 수 있는 아주 작지만 강한 에어펌프입니다. 간단하게 C타입 충전을 통해 사용이 가능하며 스마트폰의 반밖에 안 되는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스크루 드라이버 전문 브랜드 제이크마이의 제품을 소개드립니다. 제대로 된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를 찾는 중이신가요? 이 제품은 180가지의 스크루로 이루어져 있고 CRV 소재로 표면을 인산 아연으로 처리하여 녹을 방지하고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케이스는 컨테이너처럼 디자인되어 세련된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없는 스크루 종류가 없을 정도로 다양한 크기와 타입의 스크루를 제공합니다. 충전식 전동 드라이버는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원클릭으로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트렁크에 실을 물건은 많은데 정리가 잘 되지 않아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트렁크 다용도 보관함을 소개드립니다. 40리터부터 70리터까지 대용량 사이즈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며 작은 물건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많고 메인 공간은 가방의 상단뿐만 아니라 오른쪽과 왼쪽을 개방하여 물건을 꺼낼 수가 있습니다. 생활 방수 기능이 있고 마모에 잘 견디는 옥스포드 원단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세척하기가 쉽습니다. 바닥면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하여 운전 중에도 고정이 잘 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좋은 제품입니다. 네 번째, 안드로이드 10.0 스마트 프로젝터입니다. 4K 울트라 HD 해상도를 지원하며 2기가 DDR에 16기가 용량의 사양으로 우수한 편입니다. 블루투스 또는 와이파이로 간단하게 연결이 가능하며 25dB의 낮은 소음으로 사용할 때 시끄럽지가 않습니다. 성인 손바닥 크기보다 작아 휴대성이 매우 좋은 제품입니다. 이제 작은 스마트폰 말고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 프로젝터를 이용해 큰 화면으로 즐겨보세요. 다섯 번째, 남성용 고급 카드 지갑입니다. 블랙 계열 색상으로 지갑 오른쪽에 살짝 돌출된 부위를 올리면 안에 있던 카드가 올라옵니다.
카드 5개까지만 넣는 것을 권장하며 지폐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과 동전을 넣어 다닐 수 있는 지퍼 공간이 있어 활용도가 좋습니다. 지갑을 접을 때는 마감이 마그네틱 처리가 되어 있어 깔끔하게 접히며 고급 가죽 재질로 좋은 내구성을 강조하는 제품입니다. 4,000개 이상 누적 판매를 자랑하며 4.8의 높은 리뷰 평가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니 신뢰할 만한 제품입니다. 제품 구매 방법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 관심 있는 상품의 링크를 클릭해서 해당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더 좋은 제품 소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알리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